이게 이 개관한 개관전.
아,
그림의 주인공이 바로 애들한테 미술 공부를 시키지 말라고 했거든. 왜 뭐라 그러냐면 인간은 태어나면서 화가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떼어서 배달하고 또 다른
한 6개월 살아보자.
아니 진짜 귀인이 온 거지. Merry Christmas, Happy New Year. 하여튼 이 메르갤러리에 아주 VVIP께서 두 부부가 참석해 주셨는데, 저는 이 메르갤러리 이진원 작가를 피카소가 얘기한 것처럼 피카소가 뭐라 그랬냐면요, 돌아가시기 전에 아이들에게 절대로 미술 교육을 시키지 마라. 그 말은 뭐냐면 피카소가 뭐라 그랬냐면 인간은 태어나면서 모두 화가다. 그러니 미술 교육을 시키지 마. 이분은 미술 전공을 하지 않은 분이에요. 근데 이진원을 딱 보면서 피카소가 생각나고 천재성이 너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메르갤러리 개막 전으로 선정을 했고요. 아마 이 작가는 이제 전 세계로 뜰 거예요. 저는 확신을 하고요. 이 이진원 작가가 미술을 전공하진 않았지만 그 신이 이진원 작가에게 이런 천재적인 소질을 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어떠십니까?
너무 이 감동입니다.
진원이잖아 이름이.
이진원.
진짜의 근원.
아, 그렇죠.
핵심은 이게 진짜의.
네, 제주도
나이가 젊다고 들었는데.
26살입니다.
26.
근데 26살의 어떤 이 감성이 이렇게 표출할 수 있다는 건 미래가 더 밝은 거고요. 이 개막전이니만큼 가격을 많이 좀 낮춘 겁니다. 그래서 이게 꼭 솔드 아웃이 될 수 있도록 이 샴페인 잔에 모든 기운을 담아서 보내드립니다.
네.
자,
오늘은 메르 크리스마스.
메르. Mer는 뭐냐면 불어로 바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 바다처럼, 바다는 또 어머니라고 얘기하잖아요. 어머니처럼 바다처럼 모든 것을 품어버릴 수 있는.
다 받아준다.
그래서 밖에 파란색으로.
네.
바다.
그래서 언제든지 이런 파티를 좀 할 수 있도록.
예.
브랜드가 남진.
남진희.
김세호 and 남진이 곧 할망하르방.
진희.
히, 히.
왜 그러십니까?
곧 시아바.
곧.
오, 쌀 멋있다. 와우.
아주 좋아요. 와, 멋지다. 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
한 번 더 해주세요. Merry Christmas.
Merry Merry Christmas.